오, 한국어 있네요.
네.
좋은 게임이네요. 역시 악녀님 이런 게임 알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한번 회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인정.
뭐?
예?
저도 뭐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구찌백으로다가 부탁드려요. 구찌백, 구찌백.
예요? 아, 예? 아, 미안합니다.
<laughs>
아, 그걸
구찌만 써져 있으면 되는 거죠?
잠깐만요.
제가 진짜 적어도 되는 거죠?
안 돼요.
기다려봐요.
할배요.
아이, 아, 그러면 됐다.
잘 들리는데, 할배? 할배는 진짜 물속에 있는 것 같아. <laughs> 댕균아, 말 좀 해봐.
예, 안녕하세요. 마스터 댕규입니다.
아우,
아!
졸라 크네.
어이, 한 20% 해야겠는데?
졸라 크다. 아니, 그렇게까지?
그 정도예요?
아, 근데 많이 커. 대가 말해봐.
안녕하세요. 마스터 댕규입니다.
아우, 아이, 씨발, 10%!
왜 이렇게 크지?
10%!
10호까지 간다고요?
<laughs>
댕지 저는 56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도어스 36.
아니, 뭐야!
아, 나 됐어. 그럼 난 35.
아, 이제, 뭐, 우리 아들도 저거 좀 해줘, 저거.
할배 왜 이렇게 지지직 소리가 많이 날까?
왜냐면 치즈집 방송하니까. <laughs>
뭐야.
아, 존나 시끄럽네.
<laughs>
아, 존나 시끄러워.
아, 예?
자, 여러분, 이 게임은 설명해야 될 게
그리,
그냥.
되게 많아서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집중해서 이번엔 제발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저희는 경찰에게 잡히면 안 돼.
그리,
오른쪽 위에 보시면 별 보이시나요? 6개? 경찰한테 잡히면은 별이 하나씩 늘거나 조금씩 늡니다. 그래서 저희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죽은 시체를 회수해야 해요. 그래서 시체를 여기다 가시는 겁니다. 여기다가.
우리가 도둑이네? 범인이네, 우리가 그러면?
범인은 아니고 약간 처리반 같아. 청소반?
시체 처리반?
아이, 어이,
그지, 청소반. 그리고 우리가 죽으면은 우리 시체를 회수해와야 되잖아요. 그 시체를 남기면 별이 올라가요.
네. 어이,
왜냐면 증거가 남는다고 해서. 그래서
어이, 알아.
근데 시체가 어디서 나와요?
이제 파밍하는 곳에 가야 되는데, 자, 이제 조종하는 방법이 총 4군데예요. 자, 여기가 우클릭 누르시면 상호작용이거든요.
어이,
이게 핸들이에요. 이게 핸들. 그래서 여기 앞에 나침반을 보고 하시면 되고, 다음 여기가 보시면은 잠수함 속도, 그러니까 엔진 조정하는 곳이에요.
아.
근데 여기 보면은 소음 레벨이랑 스텔스 구역이 보이시나요?
이건니?
그 스텔스 구역을 넘어가면 경찰들이 저희 소리를 듣고 저희한테 옵니다.
아.
그런 걸 조정해야 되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뭔 소리야?
이거 어디 나갔노?
<laughs> 할배 갇혔어요.
아, 예, 네.
<laughs> 자, 여기 레이더입니다. 저희 왼쪽에 보시면 이 난파선 탐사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는 곳으로 가서 우리가 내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건데.
아, 저기서 시체를 구하는 거가.
예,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은 A6 타겟이라고 나오잖아요. 나쁜 건가 좋은 건가 나온
좌편에?
어이, 어이.
게 그걸 여기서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우클릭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오른쪽에 보면은
소나가 롤
아, 어이,
크라켄
아니에요?
맞네. 어이.
고래 막 여기 오른쪽 실험체 보이시나요? 지금 돈이 오른다는 거예요. 실험체한테 부딪히면 좋은 거죠. 돈이 오르니까 우리한테.
아, 빨간색은 나쁜 거, 이건 뭔데?
그리고 이거는 돈이 꺾이는 거죠. 밑에 보면은 그 나와요. 주황색들은 우리한테 굳이 가까이 안 오는데 이런 빨간색들은 우리의 엔진 소리를 듣고 가까이 옵니다.
어이,
그래서 우리 다 역할을 좀 정해볼 건데 혹시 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
저 그거요.
어떤 거요?
저 마검사요.
뭐 말이지?
<laughs>
마법사요?
할배 마법사 그거리면
그러면은 둘은 마검사 마법사 하세요. 그럼 우리 둘이 다 해야 된다, 댕균아.
아! 이 말이야!
<laughs> 뭐 하고 싶으세요? 마검사 씨.
아니, 뭐가 있는지를 알려줘야 하죠.
아니 씨발 여태까지 설명한 게 말했잖아요, 제가!
일단 여기
그러니까 뭐 해 마라.
어디로 가면 되나?
응, 해보자.
트럭! 트럭! 트럭!
잠수함 속도 40노트.
오케이, 야 댕균아 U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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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가자.
유삼이요?
어?
유삼이 뭐예요?
B7 B7 쭉.
아, 그니까 7, 그냥 숫자!
아이,
7, 리바이션! 이거 오케이, 확인해요.
야 소리 줄여, 소리 줄여.
오케이. 잠수함 속도 10노트.
Y2는 뭐야?
Y는 경찰 잠수합니다.
오케이, 쑥 지나갑시다.
갤럭시 노트가 얼마였죠?
그냥 소리 내지 않고
어디 후진하나?
오케이, 그럼
조용히. 네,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최대 출력
오케이, 최대 출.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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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조용히 조용히 가야지.
조용히, 지금 조용히.
계속 후진가.
왼쪽 살짝 N 방향으로 가실. 아, NW, NW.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대로 쭉 갑시다. 저희 내릴 거예요.
왜 이렇게 도대체, 뭐 이렇게
왼쪽.
조금만 직진할래?
범죄 게 웃기지?
조금만, 좀. 도원아?
됐나?
1노트.
도원아?
예? 뭐라고요?
<laughs> 왜 그렇게 멍청하게 쳐다봐? 야, 도원아, 이리 와봐.
뭐 하라고요?
멈추고 이리 와봐. 내가 준비하라 그러면은 이리 와서 여기 이거 우클릭 눌러서 내려야 돼.
따지고.
응, 속도 내고 지금 내려야 돼.
자.
지금 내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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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하!
오케이.
됐나?
나이스. 그래도 우리 여러분 8분입니다. 8분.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여기 보시면 요거 힐이에요.
이야,
요거 힐. 주먹 왼 클릭하면
어, 어디가?
아우.
여기 들어와요. 여기 문 닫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8분입니다. 저희 돈 많이 벌어옵시다.
어우, 씨발! 아, 근데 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서 다 해.
이런 기괴한 그래픽에서 오는,
이런 거니?
아.
무섭진 않은데
와.
어디?
헉, 야, 여기 너무 어둡다.
불참이 좀 있네.
같이 가요. 어두워, 뭐야?
와!
이거 뭐고?
나가!
뭐야?
나가!
와.
왜?
뭐 이상한 거 있어, 이상한 거 있어. 딴 데 가, 딴 데.
도시!
아, 저, 안, 와.
왜 그래?
뭐고?
왜 그래?
저거, 밖에.
헉, 어머, 어머, 어머. 두 마리인데? 여러분 산소 잘 봐요. 뭔 소리야? 얘들아,
예?
괴물인가 보죠 뭐.
아이,
시체 죽었어?
아니요?
어? 안 가본 곳이 어디죠?
내 손에 그물이 붙었다.
그거 떼줘야 돼, 떼줘야
왼쪽 아닌가?
여기 가운데요.
돼. 할배 어디야? 이리 와, 이리 와.
예, 있다.
이 새끼야.
이 시골 놈이,
아, 여기 죽었어 이미.
어디 아까 어디다.
아, 내려갈까? 헉, 왜 이렇게 빨개?
하면 이거 때려. 어, 가야돼. 할배 가야돼. 나가. 와, 저거 뭐야?
와, 이거.
저 뭐야?
이거 불가사리.
어, 미쳤다. 야, 들어가자. 자, 이거 집어요 다.
저 이거 갖고 왔어요. 손.
응, 다 집어. 이거 갈아버려.
이거 뭐야 이거?
으악!
이거 뭐야?
아이고, 징그러워라.
자, 출발합시다.
좋다.
나이스.
아이고, 230.
근데 이거 잠수함 안에서는 물 없었으면 더 좋았겠다. 뭐야?
<laughs> 뭐야, 나와요. 샤워 샤워 그만해요.
열어주세요.
저희 모듈 하나 살까요? 아니면은 업그레이드를 살까요?
초록색 버튼.
아니면 카트 살까요? 카트?
카트는 뭐 할 때 쓰는?
아, 카트 괜찮다.
카트 8개 정도 넣을 수 있는 아이템.
우와!
응.
카트다.
이게 양손으로 우클릭 왼클릭 둘 다 누르면 잡아줘요. 이 엑스레이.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잘하시네.
알아서 해.
뭐야? 다 했어 누나?
네, 가죠.
아이, 그 막 열면 어떡해요? 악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열었는데요?
뭐야?
근데 왜 미안해요?
예,
어, 속도 줄여봐요. 속도 줄여봐. 속도 줄여봐.
속도 줄인다 1노트로.
아, 1노트는 너무 좀 짜다. 자, T0 뭐야? T0? 멈춰.
리바이선이라는 괴물.
아, 걸렸다.
빨간색.
안돼, 우리 부딪힌다. 꽉 잡아.
아무 일 없는데.
아이고. 아, 안 되네.
속도 올려줘요. 이게 이미 걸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속도 쭉 가요, 쭉 가요.
난 달릴 때가 좋아.
저 달려, 달려, 달려. 자, 소리 줄여봐. 소리.
듣고 있으니 조심하라.
소리 줄여주세요. P형 뭐야?
피어 현재 고래 고래입니다.
경아리
아, 쭉 달려, 달려, 달려.
경. 자,
<laughs> 자, 소리 속도 줄여. P5 뭐야? P5.
응? 피오 고래입니다.
아, 쭉 올려, 올려, 속도 올려. 자, 줄여, 줄여, 줄여.
아, 쓰발 거 그냥.
W7 경찰배입니다.
야, 속도 줄여, 속도 줄여.
경찰배.
속도 줄이자.
1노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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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노트는 안 돼. 우리 쪽으로 온다.
7노트.
어, 소음 안 날 정도로만. 그렇지.
14노트.
안 돼, 안 돼, 안 돼. 속도 올리지 마. Y9, Y9.
와이고 실험체입니다.
하면 왼쪽으로, 왼쪽으로. 더 틀어, 더.
아, 이거 진짜 진짜 협동해야 되네.
더, 스탑!
이거. 이게 더 협동 게임인데?
더, 더, 더.
야!
그렇지. 야, P5 뭐야? 우리한테 전속력으로 달려오는데?
아까 뭐 시켰어 내가.
빗발은 고래입니다.
왼쪽으로 살짝. R7이 전속력으로 달려오는 중 우리는 분신다!
왼쪽으로.
크라켄, 크라켄이다, 크라켄! 크라켄, 크라켄, 크라켄!
왜
크라켄이다!
어이,
진정이 된다!
전속력으로 달려!
다시 노트.
쭉! 야, 도아! 내릴 준비해, 내릴 준비해! 단 내릴 준비해, 단 내릴 준비해, 빨리! 야!
내리라는 거야.
너나 안 내릴 준비.
아, 진짜!
어?
아이씨.
아. 아.
진짜. 아이씨. 위험할 뻔했다.
어이. 아이고, 야야, 이거 뭐고? 아이고, 놀리라. 야야, 뭐 온다.
할배, 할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냥, 그냥, 그냥 와, 와, 와.
어디 있나?
개새끼!
아이고, 야야.
주먹으로, 주먹으로, 주먹으로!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
이 썩을 놈, 이거 썩을 놈.
개새끼! 개새끼. 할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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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카트, 카트, 카트 챙겨, 카트 챙겨.
에헤이. 이건 뭐고?
이건 뭐야? 더 놀았어요, 할배. 이거 부수니까.
아, 좋은 거니.
여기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켜져 있는 거, 할배 또 온다? 쟤?
낸 못 때린다, 야, 지금.
아! 할배, 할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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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걱정하지.
아이고. 가자, 가자.
알바 아니래. 우리가 너무 잘해주면 안 돼, 할배.
아이고, 그니까. 이 나갈 곳이 없네, 얘는.
그러게요.
여기 있다.
내려서 가야 될 듯?
돌아가야 되니.
예.
어이. 이거 놀리라.
시프트를, 아, 뭐야, 이거.
와, 뭐야!
어이, 이게 뭐고?
좋아요.
화장실 갔다.
뭐 잘하고 있는데?
방금 우리 뭐 본기고?
예?
그니깐요. 한 방에 죽었는데요, 저희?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야, 근데 진짜 어떻게 오징어 생겼냐? 이렇게 징그러, 뭐 이렇게 못생겼냐? 생기게 정말 오징어 같구만. 징징이신가? <laughs>
댕균이 다 일러야겠다.
여러분들 저도 화장실 가도있습니다. 눈 구라다 이제. <laughs> 구라찌러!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심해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제 쓰레기와 시체를 처리하는데요. 쓰레기는 일단 이런 의자 같은 거 꼭 버리면 안 돼요. 물에다가, 알았죠? 꼭 항상 이런 거는 우리 지구가 아파하니까 그러지 마시고요.
야!
아, 깜짝이야! 에이, 부끄럽네. 에이, 뭐야, 말씀 맞다 얘기해줘야지.
도댕쇼 보는 것 같네.
누나!
저보고 징징이라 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솔직히 말하면 봐줄게요.
예.
뒤질래요?
근데 이 두 어디 갔지?
볼리젯!
그 아이고 반대로 가면 우리 시체 있는데.
누나!
그니까.
왜 조용히 해? 제가 일부러 또 대답 안 해주는 걸.
어? 자, 타임!
어이,
이거 카트 우리
어?
아니에요.
거잖아.
찾았다.
어?
죽었나봐! 죽었네! 죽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시체.
이 시체 갈아야겠다.
가죠!
갈아야 돼, 갈아야 돼.
이 정도 우리 잘 많이 먹었어.
쓰레기 잔뜩 갖고 왔는데?
설마 안 살았을 거야.
가죠, 이제 저희 가죠. 이거 문 닫죠?
아니, 아직 안 간 게
좋아.
어떻게 갈아요?
있는데?
이거.
아직 안 간 게,
아, 다 왔다. 예.
예! 잘했죠, 저희 잘했죠?
네, 잘했는데 이거 아직 덜 갈리셨고, 여기 이거
다 좋아.
아,
쓰레기예요.
저거 안 갈려요?
이게.
예, 이거 안 갈리고요.
안 걸려, 이거?
이거 쓰레기입니다. 보시면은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아이템에 돈 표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세요? 태그? 아, 얘 뭐야?
어이,
네.
밀지 마봐, <laughs> 밀지 마봐. 어이. 요거
네.
어이, 응.
붙어있는 것들이 다 갈 수 있는 돈이 되는 <laughs> 것들.
<laughs>
그래요?
<laughs>
이제 알겠습니다.
신기하네요, 신기하네요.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아, 참!
네, 되게 신기하네요.
감사해요.
도원씨, 저희가 죽었을 때 들었는데 댕균이가 너 개못생겼다고 그랬어요.
갈죠? 일로 와봐요, 경규씨.
<laughs> 샤워하는데요?
지금 샤워해요?
신기주. 네.
다 보여요, 여기로.
아, <laughs> 왜 봐요?
<laughs> 속도 줄여주세요. YO.
네.
와이원 경찰부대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속도 줄여서 갑시다. 좋아요. 곧 지나갑니다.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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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최대 속도로 가버리자.
예.
알아.
가십니다, 또.
좆됐다. 경찰 온다. 경찰 떴다.
경찰 오는데요?
아이,
아, 괜찮아. 쭉 가요. 그냥 그대로 갑시다. 또 돌렸다.
아이고, 됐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L4 뭐야, 할배? 아, 에, 저, 댕균아.
Do you wanna be the snowman?
그러면,
오케이! 그런 게임입니다!
전속력으로, 전속력으로, 전속력으로!
그렇게
우측으로, 우측, 할배, 우측! 확 꺾어, 확 꺾어!
잡아서 탈출하게 하죠.
아이고.
오!
어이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안 열려? 뭐야?
눌러요.
할배, 저게!
아이고, 저거, 아, 저거가 우리를 죽인다.
그런 거 같아.
매번 다 똑같은데?
아, 맞네. 저기 우리를, 어이구.
댕규씨, 저희 여기 가죠.
너무 깊숙한데, 나? 지금. 뭔 소리야.
진짜 심해 영화에 나올 만한 비명이다.
댕균이 비명은 일품이지.
내 산소가 없는데, 지금 빨리 알려줘지.
나 죽겠는데?
어디에?
어! 아, 살려줘! 할배! 나 죽어! 카트라도 챙겨줘, 카트라도! 안 돼! 나 카트라도 챙겨줘!
소름 돋게 생김.
뭐야, 다 죽었어?
나 누가 죽었어요.
나 때문에 죽었다고?
지하철 죽었어.
뭐, 다 죽여.
어?
아이고, 야야, 놀리라.
좆됐다.
아이고, 야야.
아, 이거 절대 못 나가네, 혼자는.
예.
아니, 뭐 여기 왜 들어가는 거야?
가죠.
알았어요, 미안해요.
뭘요?
예?
미안하다고요?
예.
우리 뭐 아무 말도 안 했다.
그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터뜨려요, 죄송합니다.
아무도 안 했어, 도원씨.
뒤졌다, 조작 출력! 야!
어디야?
Q1 고래입니다.
도어는 접니다.
<laughs>
누구세요?
어디?
누구세요?
아니, 우리 이제 잘하는데?
아, 새우깡 감사합니다.
우리 고수인데? 근데 내가 설명을 좀 잘했다. 아닌가? <laughs>
여러분들 SS 뭔지 압니까?
여기요, 열어주세요.
뭐, 아? SES?
S A 아니 SAS요.
SEX?
SEAX 말고요.
SEX는
사스, 사스?
ASS SC.
좀 그렇네.
어, 뭐야, 뭐야!
뭐지?
뭐야?
더위가 지리 저거 건드렸나 봐.
아.
앞에 좀 잘 보고 다녀요.
할배, 할배, 할배!
저거를 왜 어떻게.
뭐가, 아이고, 야야.
할배! 나이스, 나이스! 살았구나, 살았구나, 다행이다.
아이고, 살았다. 아이고, 뭐가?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게 뭔가 없는 것 같아. 할배 카트다!
그러니까, 이리 가자.
우리 카트가 돌아와줬어!
어디?
할배? 할아버지?
아이.
아, 나 이거 손 좀 떼줘, 할아버지. 이거. 아유,
어이구, 야야.
왜?
아이, 나가자.
어제 죽었어요.
왜?
몰라. 죽었어요.
아, 이 새끼 새우깡 처먹으려고.
감사합니다.
이거 카트에 있는 건 한 번에 갈 수 있어, 이렇게.
오, 어이구, 어이도 갈자.
네, 다시 가서 돈 벌자.
이건 아니잖아.
어이.
뭐야?
아, <laughs>
댕기가 댕기나 나온나?
아, 뭐야? 이러다요.
온나?
예.
야, 근데 니 정말로 못생겼다.
반사.
어이. <laughs> 아이고.
할배한테 반사가 뭐니? 냠냠. 아, 깜짝이야!
아이고, 놀리라.
아, 할배!
아이고, 놀리라.
할배!
아이고. 아이고, 야야.
아, 심장 떨어질 뻔했잖아, 할배.
같이 가요.
미안해. 가자, 가자.
댕겨.
댕기는
<laughs> 격정적이네.
저 가까이 가면 어떻게 돼?
가까이 갔다 와볼래? 댕균아?
아, 싫어요.
아, 싫어졌어? <laughs>
그렇게 하면 더 느리다, 거기.
오, 630원.
우후.
너 왜 죽었니?
저 그 이상한 괴물 만나가지고 되게 뭐 한 방에 죽던데?
너 과자 먹으려고 죽었지?
아니요. 갑자기 가다가 그 길목에서 바로 괴물 맞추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봐드릴게요.
뭐 되게 되게 징그럽게 생긴 거 있던데요, 괴물?
도원씨 혼자 폭탄 터트리면서 놀다가
엑스레이 모드는 뭐야?
아이, 아이고, 맞다.
죽었대요.
이거 안 팔았니?
도원씨 혼자 폭탄 터트리다가 놀다가 죽었대요 라는데요? 도원씨, 자, 그런 식으로 하면 죽어요, 진짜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우와, 그거 뭐예요? <laughs> 그거 뭐예요?
<laughs> 2번, 2번.
2번?
어, 2번이 오케이.
댕균 씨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 5번. <laughs>
<laughs> 무섭다.
<laughs>
좀 무서운데요? 무서운데요?
아, 그래요? 오케이. 끝날게.
<laughs> 헛짓거리 하다 죽지 마시라고요.
예, 말해봐요. 말해봐요, 말해봐요.
아, 안 되겠다.
예.
잠깐만요. 개새끼야!
아!
<laughs> 말 들으실 거죠? 에이, 그냥 싫어. <laughs> 아, 듣는다고 하셨죠?
아! 듣는다고요, 듣는다고요. 저 한 번만요.
네.
한 번만요.
<laughs> 아, 한 번만 해드리자.
한 번만요.
한 번 더?
아니.
아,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아니. 저 한 번 해볼래요.
알았어요. 자!
아니.
<laughs> 댕균 씨한테 <laughs> 넣어보려고요?
<laughs>
에이.
에.
도전!
아!
아, 아파요.
아파요?
저 뒤질 것 같아요.
아.
야! 저 뒤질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지 마라, 오지 마라.
<laughs>
<laughs> 오, 잘 도망치시네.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아이고,
<laughs>
재밌어요?
<laughs>
다 썼습니다.
으이씨! 아!
아! 아, 진짜, 확 그냥 진짜.
아이씨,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뭐야.
에이,
할배 이쁜 피규어 들고 왔네?
몰라 피규어가 있는데
댕규 씨 턱에 뭐 묻었어요.
고마워요.
예쁘다.
요것도 있다.
동원씨.
이거 귀엽다. 야, 댕균아, 이거 너다, 너. 야, 댕균아, 이거 봐. 너다. 여우.
저래.
응?
아, 그래요?
야, 댕균아, 뭐라고?
가만히 있어봐요.
예?
댕균아, 뭐라고? 이 새끼 어딜 도망가!
댕규 씨 제가
이 새끼야!
아! <laughs> 뭐야, 왜요? 도대체 왜요?
댕규 씨 기저귀 갈아주려고 그랬죠.
잠시만요.
이렇게 기저귀 갈아주려고 했죠.
<laughs> 그거 너무 선정적인 것 같아.
도대체
아, 이거 앞으로 하면 선정적인데 뒤로 하면 괜찮아. 뒤로 하면 로블로 같아. 로블로.
근처에 크라켄 속도 줄여봐, 속도 줄여봐.
악녀가 저쪽에 있으니 뭐니
V7 뭐야, V7.
크라켄 잡읍시다.
어느 방향?
V.
크라켄 잡읍시다.
내수 괴물이랍니다. V7.
구경 갑시다.
불속력, 불속력, 불속력! 불속력! 전진! 하면 그대로 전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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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수, 내수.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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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쭉 가요, 쭉 가요. 스탑!
어떻게 생긴 거야?
소리 줄여, 소리 줄여! 소리 줄여!
아, 이렇게 생겼구나.
J7! 오른쪽으로 할배.
소리 줄이라고.
J7이요? J7 경찰배입니다.
소리 줄이라고! 소리 줄이라고! 아니!
야야,
아, 예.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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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자리 벗어나지 말라고 이놈아.
<laughs>
네, 곧 이제 가겠네요, 진짜.
아, 악녀 씨 그거 뭐 하나 궁금해가지고 한번 봤어요. 아,
어이,
<laughs>
도대체 뭐 하세요?
안 놀라시네. 뒤에 바짝 붙어 따라오션.
할배, 뒤에 귀여운 애 왔다. 귀여운 애가 끌고 가. 개새끼야, 어디 가지고 나?
대경 씨 일로 와봐요. 이놈의 서익이 카트를 끌고 가니 이게.
네.
그 잘했다.
꺼지라고!
뭐야?
<laughs> 가자,
아이고,
꺼져라고가 뭐냐?
할배 그대로 가, 가, 가더라.
꺼져라고가.
아, 저 새끼 한 번
꺼지라고 뭐야? 꺼지라고 아니에요?
오, 귀엽다 뭐.
더 조져야 돼?
대기 씨 알았어요.
할배, 나 뚱뚱한가 봐.
확인.
안 들어가죠. 아, 꺼지라고!
이제 알았나?
그거는 원래 안 들어가진다.
아니, 원래 사실 들어가지는데.
악녀라서 안 되는 거임.
배가 낀 거 아니에요?
어이, 저들은 찌르다가 한 대 맞으면 안 아프겠다.
아, 저 새끼들 진짜, 씨발. 아, 진짜 오늘 진짜 확 죽여버릴까?
왜 우리한테 하는 말은 아니겠지?
<laughs> 와,
우리한테 하는 말은 아니겠지?
<laughs> 아니지, 아니지.
뭐고, 이 어디고?
아니야, 아니야.
대기 씨, 악녀 영어 이름 뭔 줄 알아요?
아니야, 이거 있나?
배드걸.
아니, 왜 시체 안 줍는 거야, 진짜, 씨발. 쟤네 일 안 한다.
그니까 말이다.
아니, 조롱만 할 줄 알지, 그냥. 뭐 있나, 여기?
와,
없네.
가자! 빨리 갑시다! 야!
아니, 이도환 설마 또 죽었니?
뭐 있나?
야! 가, 가, 가! 누가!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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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올라가, 올라가!
<laughs>
가, 가, 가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가 뭐라고?
죄송해요!
내가 뭐라고? 뭐 부모?
죄송합니다!
와! 와!
누나를 부모세요!
할배 어디 갔어?
누나!
어?
와,
도대체 진짜 사라졌어!
어? 있는데 저기? 앞에?
어딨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벽 속에 들어갔다! 버려, 버려, 버려.
야, 나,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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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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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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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씨발, 일로 와봐.
<laughs> 야, 진정해, 진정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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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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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가 없어, 산소가 없어. 가야 돼, 가야
아하! 아, 좀 귀엽게 하네. 좀 띠껍다.
에이,
할배 이거. 산소. 집 가자, 집 가자.
이 산소, 이 썩을 놈 이거야.
아이 개새끼가!
<laughs> 지금 가져가는 것 봐.
아니 저 새끼가 저!
어?
어?
야, 그만! 야, 그만!
야 아니 진짜 할배 이것 좀 넣어줘. 이것 좀.
막아, 막아, 계속 이거.
어?
아이, 기다려보나. 아이, 넣지, 아이, 일단 갔다 오자.
아이 씨발.
이거 넣는 게 아니고 일단 가서 해야 되겠네.
잠깐만, 내 용검으로 가만두지 않겠어. 막 쥐져 죽여버릴게 할배.
그리, 그리, 그리.
이 새끼야!
어이, <laughs> 아이고, 숨이 막혀, 베이비.
야, 얘 왜 죽었어?
<laughs> 아이고, 베이비 당했네. 아이고.
야, 이 개새끼 내놔!
일단 아이템 챙겼다, 하나는.
뭐 챙겼어 할배?
카트 챙겼다, 카트. 이 썩을 놈들이 이거야. 야야, 그거 들고 가면 안 돼. 야야, 아이고. 댕규이도, 아이고, 댕규이도 싫었네.
도원님 게임하기 싫으세요?
예. 아니, 저 경찰에 죽었어요. 아, 그 전에 댕균 씨가 지뢰 터트려가지고 피가 30밖에 없었어요.
그럼 채우고 오면 되지.
<laughs> 댕균 씨가 쐈어요.
아니에요.
댕균 씨가 지뢰 터트렸어요.
모르겠네요. 아니에요.
나 오늘 너무 힘들다.
저 때문은 아니잖아요.
너 때문도 있는데요?
아, 그러면 댕균 씨 때문이네요?
아니요, 님 때문인데요?
어쩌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한번 해봤어요. 죄송합니다. 봐주세요. 니마, 니마, 니마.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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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세요.
악녀의 저혈압 치료제 도댕.
니마. 따라라, 따라따라, 따라. 따라라, 따라따라, 따란.
할배, 요거
아이,
따라따라, 따란.
샤워실에 들어가서 껴.
뭔데?
아, 이런 건 저 시키시지, 누님. 저 이런 거 잘하는데.
에이씨!
아!
<laughs>
아!
날파리.
할배 파리 붙여줬어. 파리가 있는데 이제 시체 쪽으로 파리가 막 윙 하면서 막 파리 방향 따라가면 시체 나와요.
아, 그런 기가.
안 줘요.
어이.
뭐라고요?
아니에요.
<laughs> 뭐라고요?
왜 안 주네요?
왜?
<laughs>
뭐라고요?
아!
뭐라고요?
가시죠. 저 준비됐습니다.
뭐라고 하냐고요?
알레디.
저는 필요 없습니다. 괜찮아요.
너 뭐야 씨발!
아니, 괜찮다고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붙어 있어도 막 감전되고 그러진 않네. 옮진 않네. 안 되네.
네.
안 되네.
어이? 갑자기 샤워를?
아, 진짜 이거 막 들어가죠, 그냥.
뭐야?
뒷걸음 치다가.
아 근데 오늘 도원님 게임하기 싫으세요?
출발해요. 아니, 왜 자꾸 왜요? 저 그냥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요? 물론 새우깡을 좀 먹긴 했습니다만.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가 무슨 뜻인지 몰라요?
아니, 야, 이 양반아. 나 하나 물어봅시다. 내가 리썰 할 때는 안 뒤졌냐?
아,
아니, 리썰 할 때는 안 뒤졌냐고. 나 평소처럼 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아이, 설득력이 있는데.
아, 맞네. 아, 설정이 있는데.
저처럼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그래도 족같으니까 맞아, 이 새끼야!
아!
<laughs> 아, 요 근래 내가 좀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랑 게임했나봐.
그러면 그 사람들이랑 노시든가요.
후회 안 하시겠어요?
라고 말하면 안 되겠죠?
<laughs>
<laughs> 오케이.
안 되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런 말은 안 될 것
얘 혹시
당연히 안
같습니다.
특성 있는 듯.
되겠죠. 누나, 일로 오세요. 예.
오케이, 글로 갈게요. 예!
아야!
우리는 폐기물 그런 거 하지 마. 그냥 다 지나가. 최고 속력으로 그냥 다 지나가 버리자. 그냥 왜냐면 우리 지금 한 번 부딪히면 죽어서 그냥 쭉 가야 돼.
어디 나가요?
내릴 준비, 내릴 준비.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예.
오케이.
가자.
갑시다. 괴물이 보이면 나한테 말해.
그건 뭐 달라져요?
제가 전기로 지지면 되잖아요.
오호!
오, 자신감 좋아요.
멋진데요? 이혜원 씨 너무 멋진데요?
안 되겠다. 저 새끼 한 번 더 조질까?
잡아봐, 새끼야.
오케이.
아! <laughs> 존나 빠르네.
<laughs> 할배, 내려가자, 내려.
아.
일로, 일로. <gasps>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한이
아이고, 이쪽을.
아!
아이고, 뭐가.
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피해복하고 와야 돼.
그러면 내는 못 올라가는 저이다.
뒤질래? 뒤질려나?
얘는 왜 안 찢어져? 새끼야.
내가 갔던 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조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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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어.
우와! 와, 미친놈 저거 뭐야?
존나 못생겼다.
개다, 가다.
아, 가자, 가자, 가자. 별수 없어. 저희 신체 부위가 부족해가지고 별이 하나 또 찼네요. 목표치가 있는데 그 목표치를 다 못 채워서.
어디 가요?
나도 다른 거 해봐야지.
40노트.
해봐야지.
난 그냥 40노트.
자, 도와줘, 아,
그럼요, 할배. 그거 안 봐도 돼. 경찰이다.
경찰이다!
붙어. 어!
아!
아이고!
뭐야?
뭐야? 우리 어떡해?
와, 그냥 이렇게 끝나버려?
아, 이렇게 끝나네.
여보세요, 또 얘기했지?
여보세요? 들리나? <laughs>
<laughs> 개잘하시네.
이제 됐나?
들리나? 아. <laughs> 들리나?
됐나?
자, 지금 저 하러 가자. <laughs>
<laughs>